끌밋 입체 필터 교체형 면 마스크 필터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필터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 마스크 필터 원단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하십니다. 마스크 사이즈에 맞는 필터를 준비해 주신 후 마스크 내부 우측에 있는 필터 주머니 입구에 넣어주세요. 필터를 넣으실 때 필터를 구부려서 넣으시면 보다 수월하게 넣으실 수 있어요. 필터를 넣으신 후에는 가볍게 털어서 필터와 마스크의 자리를 잘 잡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필터를 교체해서 사용해 주신 후 마스크를 세탁하실 땐 반드시 지금 영상과 같이 필터를 제거하신 후 사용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